안녕하십니까. 미니언즈 Digilog clock을 발표하게 된 5조 발표자 김승현입니다. 목차는 이렇고요. 일단 Digilog부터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Digilog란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합성어이고요. 이걸 이용한 시계입니다. 개발 배경은 요즘 아이들이 디지털에 너무 친숙하다 보니 아날로그 시계를 읽는 법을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따로 배우고 있는데 이때 학교에서 활용할 수 있는 친숙하고 교육 장비를 만들어서 아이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였습니다. 프로젝트 목표는 시계 표시인데요. 시계를 아날로그 형식과 디지털 FND로 표시하고요. US 값은 아날로그 스텝 모터로 표시하고 LCD 디지털로 표시합니다. 0점 세팅은 photo interrupter를 이용해서 0점 세팅을 했고요. 회로도는 이렇습니다. FSM부터 설명드릴게요. 크게는 저희는 두 가지 모드밖에 없습니다. clock 모드일 때는 <clears throat> 스텝 모터로 아날로그 형태로 표시하고요. 그리고 FND로 시간 표시를 합니다. 만약에 버튼 1번을 눌렀을 때 US 모드로 갈 때 FND는 계속 시간 표시하지만 시간은 멈추고 있고요. 버튼 2번을 눌렀을 때는 아날로그 형식으로만 표시하게 되고 그런 다음에 LCD에 값이 표시하게 됩니다. 소프트 스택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인터럽터 리스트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DS3231로 받은 값을 5번에서 증가하도록 하고 그 증가된 값이 6번과 7번, 7번은 FND 디스플레이 출력이 되고 그리고 스텝 모터로 출력하도록 했습니다. 버튼 1번을 눌렀을 때는 타이머 6번은 꺼지고 7, 9번이 활성화되면서 초기화하는 형식으로 해놨습니다. 개발 환경은 이렇고요. 동작 영상에 설명하기 전에 왜 미니언즈인지부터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가 하드웨어 구상을 할 때 솔직히 US 센서가 툭 튀어나와 있잖아요. 그 부분이 보기도 조금 이상하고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나 생각을 했을 때 아이디어가 이거를 캐릭터화를 하자. 그러면은 좀 더 외관상 보기도 편할 거고 좀 더 저희만의 아이덴티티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캐릭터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동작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0.2 시, 분, 초 하나하나 0.2 세팅이 될 거고요.
0.2 세팅이 된 뒤에 DS3231에서 값을 받아옵니다. 그 값을 받아와서 자기 자리로 시, 분, 초 하나하나로 찾아가게 되고요. 다 자리를 찾아가게 되면은 FND에서 값을 출력하게 됩니다. 출력이 된 상태에서 초가 천천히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시간은 정확하게 맞고요. 모드 변경을 할 때는 FND는 값은 출력하고 있지만 시간은 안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측정 모드를 눌렀을 때는 다시 0점 세팅하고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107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리로 찾아가게 되는데 솔직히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US 센서가 고정이 되어 있고 부피가 매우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라고 하면은 학교에서 선생님이 근처로 가가지고 길이를 조절로 하면서 시간을 배우는 이런 형식으로 하면은 좀 더 아이들의 흥미를 이끌 수 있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모드 변경을 하게 될 경우에는 다시 0점 세팅을 하고 자기 자리로 찾아가게 됩니다. 0점 세팅이 되고 원래 시간과 일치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느낀 점입니다. 저희는 5명이어가지고 각각 파트별로 나눠가지고 하긴 했는데 약간 거기에서 문제점이 조금 발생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포트랑 변수명 통일을 하지 않아서 컴파일 할 때 조금 에러가 났었고요. 그 에러 잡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인터럽트 우선순위를 선정을 하는 건데 어떤 걸 먼저 할 건지 그거에 대해 의논을 좀 많이 했는데 첫 번째는 시간 인터럽트를 가장 최우선을 하고 두 번째로는 스텝 모터, 세 번째는 FND 디스플레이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중간에 FND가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시간은 맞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어 부분인데요. 이론적으로 계산했던 코드와 하드웨어상 모터 속도에 갭이 생겨가지고 해결에 조금 해결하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되었고요. 두 번째로는 코드는 완벽했고 개별적으로 했을 때는 전부 다 정상 작동을 했지만 하드웨어 제작 후 동작을 할 때 발생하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포토 다이오드의 인식 실패와 와이어링 접촉 불량 등 발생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을 해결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
배운 점은 외부 인터럽트에 대한 카운터와 <clears throat> 타이머에 대한 복습을 했고요. 스텝 모터 제어 부분, 그리고 협업에 대한 태도인데요. 저희 물론 나누긴 했지만 저희가 FSM을 대해서 이야기는 많이 했지만 미흡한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할 때 조금 문제점이 좀 있었고 다음부터는 이 의논을 좀 많이 하고 FSM도 튼튼하게 짜야 다음번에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개선 방안은 스텝 모터의 0점 조절인데요. 지금 전에 보셨는데 시분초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느리고 좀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거를 저희가 직렬 제어로 해가지고 그런 건데요. 다음번에 좀 더 개발을 하게 된다면 병렬 제어로 한 번에 가는 모습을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어, 그 기능을 누가 뭐 맡고 누가 뭐 맡고 할 때 그때 어떤 기준으로 그걸 나눴나요?
네. 그냥 의논 좀 많이 하고요. 아, 이 부분은 좀 자신 있다. 이 부분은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해봤다 하신 분들은 조금 그 부분 파트별로 위주로 했고요. 마지막에 발생했던 문제점은 그래도 다 알아야 되잖아요. 다 모여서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라고 의논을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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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아까 전에 느낀 점 중에 그러니까는 변수 이름이나 함수 이름, 서로 메시지 이름에 대한 게 서로 통일이 안 됐었다고 그랬잖아요, 처음에.
예, 처음에 그랬었습니다.
예. 처음에 모여서 각 부분, 파트별로 모여서 제일 먼저 논의해야 될 게 이제 그거예요.
예.
메시지를 어떻게 보내고, 어떤 이름으로 보내고, 또는 리턴 값은 뭐고, 어떻게 받고, 이런 거를 정해야지. 그게 안 정해지고 막 하다 보면 서로가 따로따로 만들게 되면 나중에 또 수정해야 될 일이 또 생겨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경험을 했네요.
예.
예, 그 회사에서도 분명히 그런 일이 생기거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 참 좋은 경험을 했네요. 예, 수고했습니다.